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요거는 오더 글러브입니다. 요거는 이제 에, 주문자분과 사용자분이 다릅니다. 근데 제가 주문자분은 에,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네. 어, 요거 이름은 가려야 되는데, 이 사용하실 분, 그리고 선물입니다, 선물. 예, 그리고 에, 그 주문해주신 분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야구 쪽으로. 어, 아, 맞다. 그리고 어제, 지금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어제 안지만 티비에서 저희 그, 그 구적 선수, 어, 저기, 협, 그 뭐라고 했지? 그, 예, 모교에 기증하는 글러브를 저희가 제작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어, 예, 언박싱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안지만 선수 사용할 글러브도 원래 보내드렸어야 되는데 아직 완성이 안 돼서 그거는 못 보내드렸어요. 뭐 대신, 예, 영상을 통해서 사과의 말씀드리고, 예, 지금 요거 주문해주신 분이, 예, 예, 뭐 비밀이에요. 비밀이고 유명하시고, 예, 프로 선수였고, 예, 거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분이 어떤 분에게 선물을 하신다. 그러고 어제 이제 안지만 티비에 저희 언박싱이 나왔고, 예, 이걸 왜 얘기하는지는 제가, 예, 잘 모르겠지만, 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예, 눈치를 채셨겠죠. 네, 주문해주신 분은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 어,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냥 보내달라고 하셨는데 사용하실 분이 이제 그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이라고 해서 혹시라도, 에, 저번에 제가 안지만 선수 핑크 글러브 그냥 보내드렸거든요. 각잡기 간단하게만 해서 그랬더니 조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은 매일 야구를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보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간단하게, 에, 조작을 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에, 기본 각잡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가죽이 그렇게 하드하지 않은 관계로, 예, 부드럽습니다. 좀 소프트한, 예, 가죽 질감이고요. 그리고 색깔은 약간 옅은 파랑색. 그리고 촉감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굉장히 촉감이 좋고, 흰색은, 예, 흰색은 한 이, 일 년 반? 뭐 일 년 전부터, 그 전에는 조금 안 좋은 가죽들이 좀 꽤 있었어요, 흰색. 근데 그 일 년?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일 년 반 정도? 그때부터 이제 흰색 가죽은 촉감이나 이런 게 좀 좋습니다. 아무튼 작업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혹시라도 사용하실 분이 어떤 뭐 유명 각잡기 업체에 보내서 각, 가, 뭐 길들이게 하실 수도 있고, 또 뭐 그 유명한 이거 주문해 주신, 예, 유명하신 안, 뭐, 아이고 얘기하면 안 되지. 그 분이, 예, 이제 질을 내서, 아, 그분은 이제 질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저는 길, 이제 각 뭐 이렇게 하는데, 에, 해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사용하실 분이 아예 좀, 어, 실력이 더 좋으셔서 각자 길 본인 손에 맞춰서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물론 이게 부드럽게 되긴 했지만, 에, 더 이상 만지지 않고 여기서 딱 스톱을 하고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에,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예, 뭐 감사드리죠. 예, 예, 예. 주문을 해주셨고 오더를 해주셨고 또 아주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거고, 어쨌든 제가 안지만 님이 안, 예, 지금 사용하실, 예, 저희가 지금 협찬해 드릴, 예, 글러브가, 아, 지원이죠. 지원해 드릴 글러브가 곧 나옵니까? 그것도 아, 완성이 되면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 요거는 제가, 예, 요거 받으실 분, 쓰실 분께, 예, 택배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 오일링까지 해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예, 약간의 얼룩이 질 수 있다는 부분, 예, 파란 부분이 조금 밝아서, 예, 그런 부분 미리 말씀드리고, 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